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일단 오전 흐름 글쎄 그렇게 나쁘지 않죠. 오늘 오히려 시가 저가의 흐름으로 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누차 이야기 드리지만 시장의 분위기는 누가 정한다? 에코프로가 시가를 타고 있느냐 아니냐로 정하고 있다. 일단 오전 흐름에서는 이 시가를 타면서 다른 종목들을 좀 끌어올리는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양전을 할 수 있었고 지금 플러스를 좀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오후 흐름에도 좀 마찬가지인 게 뭐냐면, 에코프로가 저 시가를 깨고 내려갔을 때 다른 종목들이 같이 깨고 내려가면 여전히 시장은 어떻게 됩니까? 단기적으로 눌림에 좀 더 가까운 흐름을 보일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보일 때 오후에 눌리게 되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로 빨려 들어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적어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이 시세의 움직임에 따라서 전략을 바꾸지 마세요. 내가 전략을 짜놨으면 그냥 끝까지 그 전략을 지키는 것이 맞다. 지금 시장은 그렇게 안 하게 되면 계속 쫓아다니다가 혹여나 자칫 시장이 여기서 꺾이게 되면 거의 99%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절대로 그런 흐름을 만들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부터는 화장품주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LG생활건강입니다. 최근에 화장품주들이 대형주들은 계속 고생을 하고 있고 중소형주들이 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떻게 보면 위치들이 굉장히 극단적으로 극과 극으로 나눠져 있는데 어디가 좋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오늘 모닝브리핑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개인들이 너무 극과 극인 종목들을 계속 그런 식으로 매수하게 되면 시장은 좀 더 조정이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그러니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를 가르기보다는 결국은 내 전략을 짠다. 지금 LG생활건강 같은 경우에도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자리를 노리거나 아니면 지난 흐름에서 추세 저점을 만들었었던 이 42만원 자리, 이 자리를 노리거나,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죠. 지금 자리 쌍바닥을 만들던가 아니면 대쌍바닥을 만드는 구간을 노리던가. 어디가 올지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몰라요. 이거는 저도 모릅니다. 다만 확률상으로 지금 자리에서 멈추는 것보다 단기의 리바운드가 나와도 42만원 그 구간 근처는 한번 갈 수 있겠구나 라고 예측은 해볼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날 저점을 살짝 갱신하고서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이 흐름을 절대적으로 믿고 매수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냥 컷을 건다라 그러면 상관은 없는데 확률 없는 흐름에 내가 굳이 내 자산을 투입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 오늘 이 자리에서는 매수라는 게 아니라 오늘 저 49만 6천원이 저점을 만들었는가를 생각해 보면서 내일, 그러니까 내일 금요일이죠. 금요일 자리 지지를 받고 월요일까지 저 흐름이 지지가 된다라 그러면 그때 접근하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지금 30분의 흐름에서 이격이 점점 좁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흐름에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컷 걸고 들어가도 어떻게 합니까? 지금 뭐 그래봤자 컷이 2, 3% 안으로 들어와요. 그러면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고, 이렇게 확인이 됐을 때 매수하고 그렇지 않으면 패스한다라는 생각으로 가시는 게 마음 편하다. 떨어지는 칼라를 기준 없이 잡게 되면 지금 자리에 와서 우리가 이거 쌍바닥이니까 매수해볼까라고 생각하지, 그런 분들은 이미 이런 구간에 다 물려 있습니다. 지금 그렇게 매수하지 마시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그럼 전략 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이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왜냐면 얘는 아직까지 이 저점까지 내려오진 않았기 때문에. 다만 이렇게 대쌍바닥 개념으로 보게 되면 LG생활건강과 거기서 거기다. 얘도 지금 85,700원짜리, 아니 700원짜리거든요. 그러면 지금 자리부터 한 15% 정도 구간인데, 이 구간에 내려왔을 때 접근하는 게 좀 더 맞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 면에서 그 전략을 짜기에는 어떻게 보면 LG생활건강이 좀 더 나을 수 있겠죠. 그러니 지금 자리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패스를 하고 싶고, 혹여나 노리시는 분들이 이 추세전환을 노릴 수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대부분 저 30분의 추세전환을 노릴 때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일봉상의 근거를 나와야 됩니다. 지금 일봉상의 근거가 없죠. 다 깨고 내려가고 있죠. 그러니 어떻게 다시 쌍바닥이 나왔을 때 저걸 믿는 거지, 지금 구간 저것들을 계속 노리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아마 계속 컷이 나갈 겁니다. 그러면서 기법을 욕하겠죠. 아, 저 자식이 저거 이야기했는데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어떤 기법이라는 걸 쓸 때는 그 기법을 왜 언제 어디서 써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써야지, 그렇지 않고 아, 시도 때도 없이 쓴다? 네, 그러려고 만든 게 아니죠. 그러니 어떻게 된다? 일봉상의 근거를 만든 이후에 접근을 하는 게 저는 좀 더 맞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자리는 82,000원, 86,000원 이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모레지인데, 아모레지가 아모레퍼시픽보다는 조금 더 매매하기 나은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그래서 제가 여기다 딱 써놨죠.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25,000원 아래자리에서 추세전환을 할 때 시도를 해본다. 혹은 25,000원짜리를 찍고서 추세전환을 할 때 시도해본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좀 더 편안하게 접근을 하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케어젠입니다. 케어젠은 쌍봉 패턴을 만드는 것에 좀 주의를 하시고, 혹여나 갖고 계신다라 그러면 당연히 내주면서 가야 된다. 지금 보시게 되면 저는 이쪽에서 리바운드에서 어깨자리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120평도 닿지 못하고 올라오고 있죠. 뭐 이런 흐름은 당연히 강한 흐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매수를 추가로 해가지고 가져가긴 어렵다. 예전에 본 종목을 저희 가족분들하고 했던 적이 언제였냐면 이때 시절이었어요. 이때 시절.
이 시절에 잡아가지고 움직이고 움직이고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그만뒀더니 이제 이슈가 발생을 하면서 이런 구간을 거쳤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이슈를 만들었었던, 혹여나 이제 뒤늦게 시장에 오셔서 이때 이슈를 모르시는 분들은 찾아보세요. 이런 부류의 이슈를 만든 종목들은 아무리 시세를 주더라도 하지 않습니다. 뭐 그런 거 해가지고 먹을 수는 있는데 반대로 당했을 때 세게 당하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는다. 그거는 이제 뭐 제 원칙이니까. 다만 본 종목을 접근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들을 같이 생각을 하고서 비중 조절을 하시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후 흐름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